반갑습니다. 한강은 멀다의 현유아입니다. 틀어놓기만 해도 돈이 되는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어렵더라도 끝까지 틀어두세요. 우리는 추격 대신 구간을, 감정 대신 규칙을 선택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장은 변하지만 우리의 기준은 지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시월 십일에 시작된 급락을 한 번의 돌발이 아니라 준비된 복합 사건으로 보고 설명합니다. 가격은 결과이며 결과를 만든 요인은 시간표와 규칙과 수급입니다. 얇은 유동성 시간대 대규모 청산, 지수 편입 규정 변경 예고, 특정 종목의 증거금 요건 상향, 그리고 정치와 금융의 압력이 같은 날과 같은 주에 맞물렸습니다. 의도 해석은 각자의 시각이 있겠지만 우리가 돈을 지키는 방법은 해석보다 규칙입니다. 일정이 있으면 확률을 계산할 수 있고 계산이 되면 구간을 정할 수 있습니다. 먼저 현상부터 정리합니다. 시월 십일 밤 시간대의 파생 포지션이 연쇄적으로 정리되며 하루 강제 청산 금액이 수십억 달러 구간까지 팽창했습니다. 청산 계정 수도 과거 급락과 비교해 기록적 범위였습니다. 거래가 가장 얇은 구간에서 청산이 시작되면 미끄러짐이 커집니다. 일중 하락폭이 커질수록 추적 손절과 자동 반대 주문이 따라붙고 추가 청산이 발생합니다. 이 구조는 알고리즘의 규칙이기 때문에 감정과 무관합니다. 그래서 같은 신호가 나오면 비슷한 가격 경로가 반복됩니다. 이후 한동안 상장 지수 상품의 순유출이 이어졌고 현물 창구 매도와 선물 헤지 해제가 겹치며 약세 구간이 길어졌습니다. 반등이 나올 때도 거래량과 실질 수급이 동반되지 않으면 전환 신호의 신뢰도는 낮았습니다. 같은 날에 지수 사업자의 의견 수렴 문서가 공개됐습니다. 디지털 자산을 재무의 중심에 둔 기업을 지수 적격에서 제외할 수 있다는 초안입니다. 기준은 단순합니다. 자산의 절반 이상을 비트코인 같은 디지털 자산으로 보유하면 제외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지수는 패시브 자금의 지도입니다. 지수에 들어가면 자동 매수가 들어오고 지수에서 빠지면 자동 매도가 나갑니다. 따라서 초안이 공개되는 순간부터 quant와 패시브는 일정표에 맞춘 비중 조정 계획을 세웁니다. 시장이 민감하게 반응한 이유는 금액이 아니라 규칙입니다. 규칙이 바뀌면 장기 자금의 행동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지면 valuation의 할인율이 달라집니다. 이 변화는 특정 기업에 집중됐고 그 기업의 주가 변동성은 비트코인보다 더 커졌습니다. 지수 편입 불확실로 패시브의 자연 매수 쿠션이 약해졌고 이벤트를 기다리는 숏이 늘었습니다. 일정이 명확할수록 숏은 버티기 쉽고 롱은 위험을 줄입니다. 그래서 결론이 나올 때까지 가격은 눌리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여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또 하나의 변화가 있습니다. 칠월 초 고점 근처에서 대형 금융회사가 특정 종목의 증거금 요건을 내부적으로 크게 올렸다는 통지가 돌았습니다. 증거금 요건이 급격히 올라가면 그 종목을 담보로 레버리지를 쓰던 투자자는 자금 보충이나 포지션 축소가 필요합니다. 보충이 어려우면 강제 축소가 진행됩니다. 통상 증거금 상향은 변동성과 신용 리스크가 이미 커졌을 때 단계적으로 발표됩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가격이 안정적이던 구간에서 폭이 컸다는 점이 논란이었습니다.
기업의 사업 모델과 재무 위험이 크게 바뀌지 않았는데 증거금 요건이 상향된 점도 의문을 남겼습니다. 사실로 확인 가능한 것은 상향이 있었다는 점과 그 이후 주가가 고점에서 하향 추세로 돌아섰다는 결과입니다. 동기와 의도는 해석의 영역이지만 실전에서는 조건 변화 그 자체가 중요합니다. 조건이 바뀌면 강제 절차가 따라오고 강제 절차가 따라오면 수급이 바뀝니다. 약세 구간이 길어지자 시나리오 리포트가 쏟아졌습니다. 지수 제외가 현실화되면 해당 종목에서 수십억 달러 규모의 기계적 매도가 나올 수 있다는 추정치가 헤드라인을 장식했습니다. 추정치는 가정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추종 자금의 범위, rebalancing 주기, 중복 보유 비중, 지수 변경의 시행 시점 같은 변수 때문입니다. 그러나 시장은 복잡한 가정보다 두 문장을 먼저 반영합니다. 최악의 금액이 크다. 일정이 가깝다. 그래서 포지션 사이징이 일제히 보수화됐고 변동성은 더 커졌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단기 반등이 나와도 숏커버 성격이 강해 지속성을 담보하기 어렵습니다. 방향을 결정짓는 것은 결국 일정과 공시입니다. 정치와 금융의 마찰도 영향을 줬습니다. 일부 주에서 대형은행의 계정 종료와 정보 제공 관행을 놓고 조사에 착수했다는 공표가 이어졌습니다. 조사 개시는 현금 흐름을 바로 바꾸지는 않지만 평판 리스크와 규정 준수 비용을 키웁니다. 은행은 위험 기반 심사 원칙을 강조하고 외부에서는 정치적 동기를 의심합니다. 법적 다툼이 길어지면 결과와 상관없이 계정 개설과 유지가 보수화됩니다. 암호자산 관련 기업과 인물은 결제와 급여와 세금 납부에 쓰던 계정의 안정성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custody와 결제 파트너의 다변화가 안전장치입니다. 두 곳 이상의 결제은행과 두 곳 이상의 custody를 운영하면 단일 차단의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의회 차원의 압박도 나왔습니다. 일부 의원이 특정 프로젝트의 자금 출처와 거버넌스에 대한 조사를 요구했습니다. 모금 총액 대비 문제 삼은 금액은 매우 작았지만 핵심은 금액이 아니라 통제입니다. 의심 계정이 거버넌스에 영향력을 가질 수 있는 설계인지, 주소 차단과 신고 절차가 기능하는지, 위험 참여가 투표에 미치는 영향이 차단되는지 같은 구조적 질문이 중요합니다. 규제는 돈의 크기보다 통로의 관리에 반응합니다. 프로젝트는 기술 문서와 거버넌스 규칙을 구체화하고 주소 차단 정책과 자금 세탁 방지 절차를 명시해야 합니다. 투자자는 이를 확인하고 할인율을 조정해야 합니다. 할인율이 오르면 적정가 하단이 내려갑니다. 그만큼 위험 대비 기대 수익을 새로 계산해야 합니다. 자산별로 신호를 분리합니다. 비트코인은 레버리지 축소가 본격화되면 비결제 약정이 빠르게 줄고 자금 조달 비율이 중립 아래로 내려갑니다. 이 구간에서는 현물 호가창을 얇게 만드는 대형 주문이 가격을 좀 더 쉽게 밀어냅니다.
반등 신호는 세 가지가 겹칠 때 신뢰도가 높습니다. 일중 저점 갱신이 멈춰 고점과 저점이 모두 높아지는 전환, 상장 지수상품의 추정 주문이 순유입으로 돌아서는 변화, 선물 자금 조달 비율이 중립 근처에서 안정되는 모습입니다. 세 가지가 동시에 나타나면 분할 매수를 시작할 수 있고 하나라도 빠지면 대기합니다. 이더리움은 자체 모멘텀이 약할 때 비트코인 베타가 커집니다. 수수료가 낮은 구간이 이어지고 활동 지표가 둔화되면 소각 효과가 줄어듭니다. 스테이킹 예치가 늘어도 가격을 단독으로 끌어올리기 어렵습니다. 일정과 개발 뉴스가 튼튼할 때만 독립 반등 확률이 생깁니다. 상장사는 더 복합적입니다. 비트코인을 대량 보유한 기업은 비트코인의 방향과 지수 편입 불확실을 동시에 반영합니다. 패시브 매수의 쿠션이 약해진 상태에서 이벤트를 겨냥한 숏이 늘어나면 일중 변동폭이 커집니다. 일정 직전에는 롱이 줄고 숏이 늘어 가격이 눌립니다. 일정 이후에는 방향과 무관하게 숏 커버가 나오며 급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때 추격은 위험하고 구간 거래가 유리합니다. 일정 전후 삼 일 구간을 한 묶음으로 보고 레버리지를 쓰지 않는 것이 손실 확률을 줄여줍니다. 시장 구조를 다시 숫자로 요약합니다. 첫째, 강제청산은 레버리지 축소의 촉매입니다. 미결제 약정이 빠르게 줄고 자금 조달 비율이 중립 이하로 내려가는지 확인합니다. 둘째, 현물 유동성은 호가창의 깊이입니다. 밤과 주말의 깊이가 얇아지면 같은 규모의 주문이 더 큰 가격 변화를 만듭니다. 셋째, 패시브 수급은 일정표입니다. 의견 수렴 시작 마감 결정 공표 편입 시행의 네 시점이 핵심입니다. 넷째, 상장 지수상품의 일중 추정 흐름과 일일 순유입과 순유출입니다. 이 넷을 합치면 방향의 확률이 보입니다. 뉴스 해석은 그 다음입니다. 수치를 먼저 확인하고 재료를 대입해야 오류를 줄일 수 있습니다. 온체인에서는 장기 보유자의 이동과 거래소 순유입이 중요합니다. 급락 구간의 장기 보유 물량이 소폭 이동했다는 신호는 일부가 현금화를 선택했다는 뜻입니다. 거래소 순유입이 늘면 매도 대기 물량이 쌓입니다. 상장 지수 상품의 순유출과 맞물리면 하방 압력이 커집니다. 온체인 지표는 시차가 있습니다. 큰 움직임이 있었던 날의 다음날과 그 다음날 데이터를 함께 봐야 정확합니다. 시차를 인정하면 잘못된 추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정치와 규제의 연결고리는 자금 세탁 방지와 투자자 보호입니다. 은행은 의심거래의 출처와 목적과 상대방을 확인해야 합니다. 비용이 크면 보수적으로 움직입니다. 계정 종료와 개설 거절의 비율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암호자산 기업은 은행의 위험 가중치 변화를 고려해 운영 현금 흐름을 분산해야 합니다. 이는 valuation의 할인율을 높이는 요인입니다. 투자자 보호 측면에서는 토큰 분류와 공시가 쟁점입니다. 분류가 모호하면 유통과 상장과 마케팅이 모두 제약을 받습니다. 이때 프로젝트는 초기 판매 중심 모델에서 제품과 서비스의 수익으로 재투자하는 구조로 옮겨야 규제 리스크가 줄어듭니다. 이제 규칙으로 옮깁니다. 첫째, 일정 기반 위험 관리가 최우선입니다. 지수 적격성 결론이 나오기 전에는 단일 종목의 집중도를 낮추고 시장 지수 또는 비트코인 현물 중심으로 구성합니다.
일정 전후 삼 일은 위험 구간으로 묶고 레버리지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둘째, 강제청산 규모가 큰 날의 다음 주간에는 반등이 나와도 매도의 확률이 높습니다. 거래량과 실제 수급 전환이 확인되기 전까지 공격적 매수는 금지입니다. 셋째, 상장 지수 상품의 순유입이 이틀 연속으로 돌아오고 금액이 충분한 범위를 유지할 때만 비중을 천천히 늘립니다. 넷째, 은행 리스크와 결제 파트너 변경 뉴스가 나오면 관련 토큰과 상장사의 단기 변동성 확대에 대비해 손절가와 보유 상한을 낮춥니다. 다섯째, 의회 서한과 행정 절차 착수 공지가 나오면 직접 관련 프로젝트의 할인율을 즉시 상향해 적정가 하단을 낮춥니다. 행동으로 정리합니다. 첫째, 현금 비중은 변동성 구간에서 확률을 높이는 도구입니다. 둘째, 전환 신호 세 가지가 동시에 나타나기 전에는 추격을 하지 않습니다. 셋째, 일정의 결과가 나오면 방향과 무관하게 숏 커버가 만들어내는 급등의 속도를 이용하되 기본 비중을 급히 늘리지 않습니다. 넷째, 개별 종목은 지수 이벤트 노출이 큰 종목을 피하고 현물 중심으로 구성합니다. 다섯째, 손실을 제한하는 절차를 먼저 적어두고 실행합니다. 자동 손절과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의 기준을 숫자로 적고 지키지 못하면 거래 규모를 줄입니다. 마지막으로 균형을 잡습니다. 이번 급락을 하나의 음모로 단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문서와 일정과 내부 규정과 공시가 같은 시기에 겹친 것은 사실입니다. 시장은 의도를 묻지 않습니다. 규칙과 일정이 행동을 바꾸고 행동이 가격을 만듭니다. 우리는 일정이 있는 위험을 회피하고 전환 신호가 모일 때만 움직입니다. 데이터가 돌아오면 다시 계산하고 계산이 바뀌면 비중을 바꿉니다. 승부는 추격이 아니라 구간에서 납니다. 현금은 안전벨트입니다. 타이밍은 구간입니다. rebalancing은 습관입니다. 우리는 추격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구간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규칙을 다듬습니다. 이 콘텐츠는 정보 제공이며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시청자에게 있습니다.